오늘 이 본문에 육 장 십 절을 펴셔서 한번 보시죠. 뭐라고 시작을 해요? 끝으로, 이렇게 시작하죠. 그죠? 끝으로. 이 끝으로는 결론적으로. 네가 진정으로 신분이 변했냐? 네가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냐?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걸 기억해라. 첫 번째, 십이 절.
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.
자, 여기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이렇게 시작하죠. 씨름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사실은 싸움이에요. 싸움. 그러니까 우리에게 뭐가 있다는 거냐 하면 영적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의 대상이 누굴까요? 우리가 구원받으면 신분에는 변화가 없어요. 그러나 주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해서든지 깨뜨리고 방해하려고 사탄이 전쟁을 걸어옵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숙명이에요. 우리에게는 어쩔 수 없이 주님 품에 안기는 그날까지 우리가 해야 되는 거, 영적 전쟁, 영적 싸움. 그런데 우리가, 아니 목사님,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 자녀 삼으셨으면 그냥 끝까지 보호해 주시면 될 텐데 왜 이 전쟁을 허락하셨어요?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셔서 타락한 이 인생이 영벌에 처해졌다고 해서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았으면 끝, 그게 아니에요. 여러분, 끊임없는 영적인 도전이 있고 싸움이 있고 그 싸움을 싸워내는 사람들이 진짜 구원받은 사람이에요. 여러분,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 있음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? 십 절을 한번 가봅니다. 십 절.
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.
이 강건하여지라라고 하는 명령이 수동태예요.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 강건해질 수 없어요. 우리는 누구 힘으로 강건해지냐? 이미 승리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강건해집니다. 근데 강건해지는 방법이 뭐냐? 그게 그 십 절에 나와요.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의 힘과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. 이 방법밖에 없어요. 우리가 강건해지는 다른 길은 없어요. 없어요. 우리의 경건의 능력으로요? 절대 안 됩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이거는 저도 경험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경험하는 바입니다.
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, 전신갑주를 입으라. 이것도 우리는 강건해져라 라고 하는 문법과 동일하게 취급해도 틀리지가 않아요. 오늘 기억하십시오. 영적 전쟁이 있구나. 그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강건해져야 되는 거구나. 강건해지는 유일한 길은 주님 안에 있는 거구나. 아멘. 이 한 주간 이 말씀 의지해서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. 할렐루야.